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투자 고민을 함께 나누는 주식해보소 김현식입니다. 오늘의 영상 엔씨소프트입니다. 기관과 연기금이 조용히 매수하는 가운데 한 달 반 만에 40% 급등을 했습니다. 한때 주가는 100만 원이었던 엔씨소프트 시총이 4조 5천억 원으로 게임주 중 시총 3위인데요. PER이 약 50배로 고평가라는 의견이 있지만 왜 기관과 연기금은 계속 담고 있는 모습을 보일까요? 또한 증권사는 목표가를 계속 상향 조정하고 있습니다. 전주 대비 현재 흐름과 신작 출시 전인데도 기대감만으로도 주가가 오르고 있는 엔씨소프트 영상에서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영상 하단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자, 지난 금요일 엔씨소프트의 종가는 21만 1,500원이었습니다. 오늘 주가가 장중 한때 21만 3,500원까지 오르면서 0.9%대 상승을 보였죠. 이게 숫자로 보면 작아 보일 수 있지만 중요한 거는 추세입니다. 단기적으로는 12 이평선 위를 안정적으로 유지하고 있고 하락이 없이 천천히 오르는 흐름이 나올 때는 기관 매집이 진행 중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난 1개월간 수급 흐름을 보면 외국인은 650억을 순매도를 했고 반면 기관은 640억을 순매수 중입니다. 특히 연기금이 꾸준히 매수 중인데요. 자, 연기금은 이미 풀 캐파를 대부분 소진했는데도 NC를 계속 담는 이유가 뭘까요? 추가 상승을 기대하면서 기존 종목인 크래프톤에서 NC로 이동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외국인이 판 이유는 단순합니다. 지금 글로벌 자금이 반도체, 특히 엔비디아나 AI에 쏠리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기관과 연기금은 이럴 때 저평가된 종목을 조용히 모읍니다. 주가에 앞서 수급이 움직이고 있다면 그건 반등의 초기 신호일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아침 기사인데요. 한국투자증권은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투자 의견을 중립에서 매수로 조정을 하고 목표 주가도 28만 원으로 제시를 했죠. 근거는 명확합니다. 바로 하반기에 출시될 대형 신작 게임들, 그 중에서도 아이온2. 아이온2는 단순한 후속작이 아니라 전략전투 시스템까지 모두 바꾼 triple A급 프로젝트입니다. 자, 연구원 분석에 따르면 일 매출이 22억 원 이상 가능하며 연 순이익이 최대 3천억 원까지 나올 수 있다고 분석을 했습니다. 그 중요한 건 아이온2가 흥행하지 않더라도 신작 기대감 자체가 수급 유입의 핵심 요인이다. 즉 성공 여부와 별개로 기대감만으로도 주가는 버텨주고 있다는 뜻입니다. 엔씨소프트의 기술적 흐름을 보면은 현재 주가는 11선 위에서 안정적인 횡보를 보여주고 있고 21선도 쌍방을 향하고 있고 61선 역시 서서히 우상향 전환 중이죠. 120일 이평선을 뚫고 올라온 뒤 다시 11선 위에서 지지를 받는 모습은 기관 매집 후에 눌림목 매수 포지션에서 자주 나오는 차트 패턴입니다. 거래량은 전일 대비 소폭 줄었지만 이는 조정이 아닌 물량 잠금 현상으로 해석이 될 수 있습니다. 현재 엔씨소프트 PER은 약 50배 수준입니다. 업종 기준에서는 고평가로 보일 수 있지만 게임주에서는 선 반영이 큰 산업입니다. 문제는 성장성이죠. 만약 아이온2와 신작들이 기대를 충족시키지 못한다면 이 valuation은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반대로 중방만 쳐도 지금 주가는 싸다고 평가받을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상방이 더 열려있는 구간이다 라고 할 수 있겠죠. 현재 엔씨소프트 수급은 기관 중심으로 매우 긍정적이며 기술적 추세도 상승 중입니다. 자, 신작의 기대감과 중국 시장 진출 시나리오까지 포함을 하면은 중기적으로는 25만원에서 28만원까지 열려있는 종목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게임주란 게 원래 기대감이 먼저고 실적이 나중입니다. 현재는 기술적 흐름, 수급, 뉴스 모두 지금 지켜볼 때가 아닌 들여다볼 때라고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즉 관망이 아닌 주시를 해야 된다는 거죠. 이 흐름을 남들보다 먼저 읽고 도움을 드리기 위해서 무료 텔레그램 방을 운영 중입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 방에 실시간으로 종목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채널이나 영상 더보기를 누르시면 텔레그램 입장 링크가 있고요. 전부 무료로 운영이 되며 실시간으로 신규 매수 타점, 매도 타이밍과 매도 금액까지 전략적으로 전달을 해드리고 있으니 들어오셔서 여러분들 모두 성공하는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깊이 있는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주식해우소 김현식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